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들에게 넘치는 은혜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엎드린 우리 주의 백성들 위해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주님께서 덧입혀 주시고, 또한 낙심과 절망 속에 있는 분들은 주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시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난 주간에 교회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제목으로 에베소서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예수의 피로 가까워져서 한 몸을 이룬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주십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삶이 주님을 온전히 사랑함으로 나아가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의 삶은 광야에서의 10년을 쫓기는 삶을 살게 돼요. 그는 골리앗을 때려 눕힌 이후부터 그에게는 수많은 고통이 다가오기 시작해요. 광야를 다니는 그 순간순간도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쫓겨가야 했고, 이방 땅인 블레셋 지역에 가서는 미친 채를 해야 되는 이 슬픔도 직접 체험하게 됩니다. 또한 전쟁으로 나아갔을 그때에는 온 가족, 식구들이 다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이 엄청난 사건을 맞이하게 되고, 그 광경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상황까지 내몰리게 됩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나아갔던 다윗은 마침내 유다의 왕으로 서게 됩니다. 이후에는 사울의 지방과 계속해서 끊임없이 전쟁을 치르던 중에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을 강성하게 하심으로 승승장구하여 마침내 온 이스라엘의 주로 왕으로 서게 됩니다. 이렇게 왕으로 세워진 승리의 은혜가 있을 때에 우리가 금요일 말씀을 통하여 본 기드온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윗은 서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나아갔었던 기드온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그 은혜의 영광을 알았던 다윗, 자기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졌지만 자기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왕이심을 온전히 알고 있었던 다윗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엎드리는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오늘 7장 1절과 2절 사이에서 보게 되면 다윗은 이 큰 영광을 누리는 가운데서 왕이신 하나님은 광야에서 만들어졌었던 그 천막, 장막집에 주님께서는 거하시고 계시는데 자기가 있는 집은 너무나도 화려한 백향목으로 만들어진 왕궁에서 생활하는 것을 마음 아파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이스라엘의 왕이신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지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너는 지금도 전쟁 중에 있고 사람을 죽인 그 피 흘림이 많은 손이니 너는 전쟁을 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은 너는 질 수 없다. 내가 너희들에게 언제 백향목 그 집을 지어달라고 요청한 적이 있느냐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나 그 다윗의 마음을 기쁘게 흡족하게 여기셨어요. 성전을 건축하느냐 건축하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다윗이 얼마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주님께서 그 마음을 보신 거예요. 다윗은 이러한 측면에서 늘 항상 하나님 나라를 생각한 사람이에요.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은 현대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쉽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우리의 지금 개정 성경은 더 훨씬 좋은 번역이지만 우리가 살짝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 오해할 수 있는 소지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현대어 성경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이룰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일을 어떻게 실천할까? 고민하면서 그분을 생활의 중심에 모시고 살면 그분은 너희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줄 것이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 철저하게 고민하는 삶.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나고 있는 다윗의 마음이에요. 이 마음을 보신 주님께서 다윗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 약속은 첫 번째로 우리가 보게 되면 개인에게 복을 약속하십니다. 8절과 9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요, 첫 번째로 말씀하시는 것은 개인 다윗을 위하여 내가 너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겠다. 세상에서 아무리 위대한 이름이 되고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존경하는 이름을 가졌어도 하나님께서 네 삶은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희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주겠다라고 말씀하시면 그 삶은 어떠한 삶이든 가장 영광스러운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의 이름을 가장 위대하게 만들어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산 많은 선조들을 봐요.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온 이후부터 많은 헌신하는 많은 우리의 신앙의 조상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주기철 목사님이시죠. 그분은 40세 조금 넘는 나이에 신사참배를 거부하면서 목숨을 잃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에는 그렇게 살아봤자 못한가라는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이름을 존귀하게 만들어 주셔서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가 영화를 통해서 일사각오라고 하는 정신으로 믿음으로 산 산증인을 주기철 목사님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의 후손들은 처음에는 살기가 매우 어려웠지만 지금은 인천에서 가장 큰 교회인 인천중앙장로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 그의 손자들이, 그리고 또한 장로회 신학대학교 교수로 그의 손자들이 있는 것을 봐요.
하나님께서 개인에게 복을 주시고 그의 집안에 놀라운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똑같은 약속을 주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너희들의 이름을 가장 위대하게 만들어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약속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동체의 복을 약속하십니다. 10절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라고 말씀해요. 한 곳에 정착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40년 광야 생활을 다시 이스라엘에게 하라 그러면 얼마나 힘들까요? 문명도 정착해서 잘 거주할 때에 화려한 문명을 만들어내요. 우리도요, 전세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잘 알아요. 아이고, 이제 또 계약 기간이 끝나가면 어떻게 해야 하나. 마음이 두려워지죠. 월세 사는 분들도 똑같아요. 이분들이 왜 집을 갖기를 소망하고 있습니까? 그 거주지가 안정될 때에 비로소 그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는 존재가 우리 인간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는 이러한 방황의 세월을 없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며 그 가나안 땅에서 영원히 거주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어떠한 원수도 너희들을 대적할 수 없도록 내가 보호해 주겠다. 그러면 역사를 알고 계시는 분들 가운데 이런 질문을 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요. 아니, 목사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본 대로요, 다음 때인 솔로몬 이후에 그 왕들을 어떻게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들은 나의 아들이 될 것이다. 내가 그의 아버지, 너희 자녀들은 나의 아들처럼 될 것이다. 그래서 혹시라도 잘못 나가는 일이 있으면 인생 채찍을 때릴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사울처럼 사울의 집안의 왕위를 뺏어서 다른 사람에게 주는 일은 없을 거야.
70년이 지난 후에 반드시 돌아와서 다시 정착하게 만들고 그들의 나라는 끊임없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윗의 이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공동체인 이스라엘 민족 위에 넘치는 은혜로 나타나요. 우리도 믿음 생활 잘하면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공동체가 살아나요. 1893년에 설립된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는 우리 교단에서 아주 유명한 교회인데요. 승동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어떠한 교회로 유명한가? 백정교회로 유명한 교회였습니다. 1862년 서울 관자골 관훈동에서 한 아기 백정이 태어나요. 백정의 집안에서 백정으로. 당시 포졸, 광대, 고리장, 무당, 기생, 갑파치 이 여섯 부류와 함께 백정은 칠천반이라고 해서 하류 계층의 하류로 인간 취급도 하지 않던 시대예요. 백정은 인구 조사에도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거주 지역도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상투도 올릴 수가 없었고 망건이나 갓을 쓰는 것도 금지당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망건을 쓰지 않는다라는 것은 어린아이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나이가 아무리 많이 들어도 그들은 어린아이 취급을 받아요. 이렇게 비인간적인 취급을 받고 있었던 백정, 1892년에 한국으로 입국한, 조선으로 입국한 미국 북장로교 선교사 사무엘 무어, 우리나라 말로는 모삼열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이 선교사님이 조선에 들어와 1893년 6월에 곤당골 교회라고 그 교회를 개척합니다. 이것이 승동교회로 이름이 개명이 되는 거예요. 개척을 하고 그 안에 학당을 세워서 무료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사역을 하게 됩니다. 1894년에 동학 농민운동이 일어나고 그리고 청일전쟁이 일어나면서 조선 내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요. 이 죽은 시체들에 의하여 콜레라 전염병이 창궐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쓰러지고 넘어지게 되는데 그 중에 백정, 이 박성춘이라는 사람도 이 전염병으로 인하여 거의 죽기 일보 직전에 가게 돼요. 이때에 바로 사무엘 무어 선교사님과 이 당시에 제중원 담당 의사였던 에비슨 선교사님이 이 백정마을로 찾아가서 전염병을 치료해 주기 시작합니다. 이 두 사람은 전염병에 걸린 박성춘 이 사람이 완쾌될 때까지 계속 왕진을 하면서 이 사람을 치료해줘요. 이것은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제중원은 고종 황제의 주치의로 있었다라는 의미이거든요. 이 고종 황제의 주치의로 있었던 이 사람이 그 당시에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던, 어찌 보면 인도의 상황으로 볼 때는 불가촉 천민과 똑같은, 같이 접촉도 할 수 없는 존재인 백정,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직접 손을 대면서 치료해 준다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었어요. 이 사건은 일파만파 소문이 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 박성춘은 이 승동교회의 전신인 곤당골 교회로 가족을 다 데리고 등록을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치료되면서 백정으로 있는 이 처지를 알고 있었던 선교사들이 고종 황제에게 상소를 올리게 돼요. 이 사람들을 면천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신분이 면천돼요. 자기 평생에 어떻게 사람들에게 먼저 말을 걸 수 있습니까? 백정은 돈을 받으러 가더라도 거기에서 엎드려서 상대방이 말 걸 때까지 아무 말 못하던 존재. 상대방이 먼저 말을 건네줘야 말을 할 수 있었던 사람, 그 사람들이 백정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를 믿고 완전히 변화되기 시작해요. 준비된 PPT 내용을 보시면은요, 지금 보시는 사진이 바로 승동교회의 전신 교회들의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의 승동교회의 모습이에요.
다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여기에 함께 신앙생활을 했었던 사람이 있어요. 이재형이라는 사람입니다. 이재형은 어떤 사람인가? 흥선대원군의 후손입니다. 그러니 다시 말하면 고종의 친척이에요. 그런데 이 이재형도 다녔던 교회가 어딘가? 바로 이 승동교회입니다. 제중원에서 사역을 하고 있었던 선교사인 에비슨을 통해서 사대부들이 이 승동교회에 등록을 해서 그 당시에 20명 정도가 사대부 중심으로 이 승동교회가 세워졌었어요. 그런데 이 박성춘이 교회에 들어오면서부터 예수를 믿었더니 자기의 신분이 변화된 거예요. 그리고 사대부들과 어떻게 같은 자리에 앉아서 같은 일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이 놀라운 사건에 감격해서 전국에 있는 백정들에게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러니 이 교회에 백정들이 넘쳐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사대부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아니 어떻게 백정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느냐라고 반발하기 시작하면서 이 사람들이 따로 떨어져 나가 홍문숙골 교회라고 세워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없는 이러한 공동체가 부흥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즉시로 문을 닫게 하셔요. 3년 후에 이 교회가 다시 승동교회로 다시 합쳐지면서 본당골 교회와 이 두 교회가 합쳐지면서 승동교회로 이름이 바뀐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 이 사람을 통하여 그의 아들, 박성춘의 아들 보시면은 박봉출이라는 이름도 있고요. 왼쪽에 보면 박서양이라고 하는 이름도 있죠. 같은 사람입니다. 박봉출이라는 것은 아명이고요. 박서양으로 우리에게는 잘 알려져 있는 사람입니다. 백정의 아들인 이 사람이 제중원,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세브란스 연세대 의대의 제1회 졸업생이 되고 우리나라에서 최초의 외과 의사가 됩니다. 백정의 아들이 어떻게 이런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까? 복음이 이 아버지 백정의 삶을 변화시켰고 그 가족을 변화시켰고 그리고 그 주변에 백정들의 삶을 변화시키기 시작해서 인권운동이 그 당시에 펼쳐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면천을 받게 되고 평등사회로 나아갈 수 있는 기틀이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 박성춘 이 사람도 3.1운동의 대표자로 서서 활동하게 되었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하여 귀하게 사용됩니다. 그리고 알려지기로는 이 사람이 우리나라의 최초의 은행, 그 은행의 최고 지위까지 올라갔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복음은 공동체를 살려요. 한 사람이 변화됐을 때에 공동체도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되고 귀하게 세워져요. 우리 이 나라 이 민족이 복음이 들어오면서부터 하나님의 은혜의 사역이 시작이 됐고 지금 우리 이 자리에 있게 된 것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습니다. 이 놀라운 복이 세 번째로 보게 되는 대로 다음 세대에게 복을 약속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에 내 수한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16절 말씀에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주님께서 너무나도 분명한 약속의 말씀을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다음 세대에까지 끊임없이 그 나라를 보존시켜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날 이 모든 것은 완성되어 우리도 저 천국에서 변함없는 영광의 나라 안에서 함께 은혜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음 세대에게도 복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의 복은 너무나도 확실해요. 개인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은혜의 복을 허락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그 개인의 삶이 변화되는 것을 통하여 공동체에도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하고 이 은혜의 공동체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다음 세대에게도 복을 약속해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이 약속의 복이 우리 공동체 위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가정 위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힘있게 달려갈 때에 이 나라는 힘있게 세워질 줄 믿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안에서 늘 항상 약속을 부여잡고 힘있게 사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은혜의 복을 우리 온 성도들의 삶 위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